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4쪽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다시 한번 시작. 오직 믿음으로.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가? 칭의. 따라합시다. 칭의. 칭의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고 있는데요. 칭의가 왜 중요하냐 하면 이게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여러 가지 이제 차원들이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많지만 이 칭의라는 교리는 굉장히 복음의 핵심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일오후예배 때 지금까지 오늘이 이제 다섯 번째 칭의에 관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오늘의 말씀 그리고 또 지난번에 말씀을 잘 참고하셔서 우리가 복음의 정수, 진수, 그 다음에 진리의 아주 핵심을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을 통해서 꿰뚫어 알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다시 한번 오직 믿음으로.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을까? 이걸 우리가 이제 함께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을까에 대한 1차적인 질문에 대한 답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로워질 수 없다. 우리는 태생적으로 의롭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무리 의로워지려고 노력을 하고 한다 할지라도 인간의 한계상 의로워질 수 없는 한계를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로서는 의로워질 수 없는 우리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의로울 수 없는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이게 칭의죠. 의롭다 여겨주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의로운 것이 아니라 의롭진 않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죄인이지만 의롭다고 칭해주시고 여겨주시는, 이렇게 간주하시는 겁니다. 간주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가 되셨고 이제는 그 예수님의 의가 죄인인 우리에게 무엇 되었느냐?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배웠죠. 따라합시다. 전가.
기억나십니까? 전가되었다는 것이죠. 전가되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을 수 있는가? 우리에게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어떤 노력으로 의로워질 수 없는 것과 같이 우리의 노력으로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따라합시다. 오직 믿음으로. 예, 오직 믿음으로만 예수님의 의를 우리가 전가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아주 곳곳에서 많이 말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3장, 좀 긴 성경입니다. 제가 좀 긴 성경을 제가 좀 여러분들과 함께 읽으려고 하는데요. 로마서 3장 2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잘 설명하는 본문이라고 봅니다. 쉬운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천천히 한번 22절부터 함께 읽어보게 된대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옵니다. 이 의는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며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는 판단을 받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 주셨으며 누구든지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죄를 용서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전에 살았던 사람들이 지은 죄에 대해 오래 참으심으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의로우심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그분이 의로우심을 보이신 것은 하나님 자신이 의로우시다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롭게 하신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자랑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랑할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어떠한 법으로 사람이 의롭게 됩니까? 율법을 지키는 데서 오는 것입니까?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의 원리에 의해서만 이루어집니다. 사람은 율법을 지키는 것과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십니까? 이방인의 하나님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방인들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심으로 그분은 할례를 받는 사람이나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나 동일하게 믿음으로 의롭게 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율법을 무효로 만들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을 통하여 율법을 더 굳게 세웁니다. 아멘. 자, 굉장히 긴 성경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내용 중에 전가를 우리가 살펴봤는데 그 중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합시다. 이중전가.
이중전가라는 말을 썼어요. 이중전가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죄가 누구에게 전가되어지고 예수님에게 전가되어지고 예수님의 의가 누구에게 전가되어지는, 우리에게 전가되어진다. 그래서 이제 이중전가라는 말을 썼는데요. 자, 그렇게 우리와 예수님 사이에서는 두 번의 전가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죄가 예수님께로, 의가 우리에게로. 그런데 이런 방법이 일어날 수 있는 게 뭐 때문에 가능하냐? 무엇 때문에 가능하느냐? 우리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이, 따라합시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장치나 어떤 노력이나 어떤 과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기만 하면 주어지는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으면 우리의 죄가 누구에게로 전가되어지고 예수님에게 전가되어지고, 우리가 믿으면 주님의 의가 누구에게로 전가됩니까? 우리에게로 전가되어진다. 그러니까 그 모든 과정이 일어나는 그 핵심은 뭐냐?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정말 믿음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혹시 믿음 외에 다른 어떤 무엇이 더 필요한 것은 아닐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고 믿음으로, 따라합시다. 믿음으로만 충분합니다. 예. 오늘 본문을 우리 다시 한번 볼 텐데요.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연이어서 함께 보시죠. 빌립보서 3장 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또 디도서 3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의로워지고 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어떤 행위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타락한 인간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의를 결코 만족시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도 없고 또 선을 행한다 해도 하나님의 의에 다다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인간이 선을 행해도, 이번에 보니까는 배달의 민족, 그리고 또 어디 카카오 이런 사람들이 자수성가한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을 절반을 기부한다. 죄송합니다만 여러분들, 50억을 기부를 해도요, 100억을 기부를 해도요, 1조를 기부를 해도 그것 때문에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아, 귀한 것이죠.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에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그런 분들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laughs> 자, 그러니까 그거는 참 선한 행위고 좋은 행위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거를 네 글자로 표현하는데 이거를 혹시 아시고 계세요? 따라합시다. 이신칭의. 이신칭의라고 얘기를 해요. 어려운 말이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할렐루야. 여기서 말하는 오직이라는 말이 다 나와요. 따라합시다. 오직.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는 사실은요, 원문에서 보게 되면 이 오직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경 중에서도 일부만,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성경에서는 오직이라는 말을 붙이고 있는데 공동번역 성경이나 새번역 성경 같은 데 보면은 이 오직이라는 말을 안 써요. 그냥 믿음으로 이렇게 씁니다. 믿음으로만 이런 식으로 표현을 써요. 자, 그러면 왜 성경에도 없는 오직이라는 말을 지금 우리가 성경에서 오직이라는 말을 쓰게 되느냐? 사실은 이 칭의교리를 깨달았던 루터도 독일어로 이 그 로마서를 번역하거나 갈라디아서 로마서를 번역하면서 여기에다가 오직이라는 말을 이 루터도 썼어요. 그럼 왜 이런 말을 썼느냐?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왜냐하면 자꾸 믿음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으니까 그걸 오해할까 봐 아예 그냥 오직이라는 말을 붙이자. 그래서 여러분들 종교개혁에 우리가 외침이 있잖아요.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이게 오직이라는 말이 붙어 있는 것이 거기서부터 시작됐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런 말입니다. 오직이라는 이 부사가 믿음 앞에 덧붙여지면서 믿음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분명하게 해석해 준다는 것이죠. 어떤 믿음이어야 되느냐? 오직 믿음밖에 없다는 거죠. 믿음 외에는 다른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음만이 유일한 수단이 되는 것을 분명하게 이 오직이라는 말을 통해서 표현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어서 그리스도의 의를 전가받을 수 있는가? 무엇을 믿는 것인가? 이 믿음에는요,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첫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첫째, 시작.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뭐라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고요? 죄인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여기가 출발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죄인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달으면 방법이 생겨요. 길이 있단 말이죠. 죄인이라는 걸 믿지 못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가 나의 의로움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의가 누구에게 온다? 내게 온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첫 번째는 내가 뭐라는 사실? 죄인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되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의가 나의 의가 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되고요. 자, 세 번째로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 의가 나의 의로움이 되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 이제는 내가 의로운 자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비록 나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의 의로 의롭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의로운 사람으로 간주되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내가 의로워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때문에 의롭게 하시는, 네가 예수님을 믿는구나, 네가 죄인이라는 것을 믿는구나, 예수님의 의가 너한테 왔다는 걸 믿는구나, 그러니 내가 너를 의롭다 해주마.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지만 의롭게 됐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자, 이 세 가지 믿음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따라합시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 구원에 이르는 믿음. 또 혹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롭게 하는 믿음. 이렇게 표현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대요리 문답 제 72문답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문 읽어봅시다. 제 72문 시작. 의롭게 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답 시작. 의롭게 하는 믿음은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인의 마음속에 역사하는 구원하는 은혜입니다. 이것으로 죄인은 자기의 죄와 비참을 확신하고 자신의 상실된 상태에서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자신과 다른 피조물들에게는 없다는 것을 확신하여 복음에 약속된 진리에 동의할 뿐 아니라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로운 자로 받아주시고 간주하시기 위해서 복음에 제시된 그리스도와 그분의 의를 받아들이고 의지합니다. 어려운 말 같죠? 굉장히 어렵게 설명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의 믿음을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이렇게 딱 해놨다는 것이죠. 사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라는 말이 오해를 받기도 해요. 이 믿음으로라는 말이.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믿는구나. 내가 믿어주는 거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들, 내 믿음 덕분에 내가 의롭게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저 표현을 이렇게 써도 어떨지 모르겠지만, 죄송, 여기 나와 계신 분들은 다 신앙의 연륜이 있으시고 그런 분들이 아니셔서 제가 맘 놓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교회 나와주니 고맙지, 믿어주니 감사하지, 헌신해주니 고맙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여러분, 믿어주니 감사한 거 아닙니다. 믿어주니 고마운 것도 아닙니다. 교회 나와주니 고맙지, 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근데 우리가 보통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내가 믿어주는 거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구나. 아, 내 믿음을 굉장히 크게 보는 거예요. 오해입니다. 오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어주니까 의롭게 된다는 생각, 우리가 우리의 믿음으로부터 무엇이 시작된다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자랑거리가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결론을 먼저 냅시다. 따라합시다. 믿음은 자랑거리가 아니다. 여러분, 믿음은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첫 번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믿게 하셔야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자, 믿음은 믿음 자체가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확실히 말하자면 믿음이 아니라 무엇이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 말은 무엇에 근거하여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걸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의가 되는 거죠. 그걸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믿는 거죠. 다시 한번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의로우시죠? 아멘? 우리는 불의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믿어봐. 예수님이 너의 죄를 다 감당하셨어. 그리고 예수님의 의가 너에게 가기만 하면 너도 의로워질 수 있어. 믿기만 하면. 그러면 여러분, 믿음이 중요한 걸까요? 예수님의 의가 중요한 걸까요? 그렇죠. 근본은 예수님의 의입니다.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 보죠. 간혹 가다가 자동차를 운행하다 보면 갑자기 방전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요즘에는 워낙 보험이 잘 돼 있어서 보험회사에 딱 전화를 해요. 그럼 쏜살같이 달려와가지고 충전이라는 걸 하죠. 그럼 이쪽 자동차에서 혹은 이쪽 배터리에서 내 지금 방전된 차의 배터리에다가 충전을 해야 돼요. 그러면 뭘 연결시킵니까? 선을 연결시켜요. 보통 우리가 점프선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 점프선을 연결시켜요. 그 다음에 시동을 이쪽에서 딱 걸고 이쪽에 걸면 부릉 걸려요. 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 겁니까? 이쪽에 있는 전기가 방전된 내 차에 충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문제를 하나 드리죠. 선은 분명히 있어야 되죠. 그러나 선으로 두 자동차의 배터리를 연결해야 충전이 가능하지만 이때 자동차가 충전되는 원리는 선 때문일까요? 이쪽 자동차의 배터리 때문일까요?
우리 배터리 <laughs> 죄송합니다. 배터리 이거 맞나요? 뭐 때문일까요? 이쪽 배터리 때문일까요? 선 때문일까요? 선이 없으면 안 되지만 아무리 선이 있어도 이쪽 배터리에 충전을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연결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선이 중요하긴 하지만 배터리의 전기가 이쪽 전기로 옮겨와야만, 배터리로 옮겨와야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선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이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아무리 선이 있어도 전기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다른 자동차의 배터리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자동차와 자동차를 연결시키는 이 선이 우리의 믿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이지만 예수님의 의가 전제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어떤 믿음으로도 어떤 것으로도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따라합시다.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통하여. 그러니까 믿음으로만, 믿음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죠. 무엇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나에게 전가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61문에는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자세히 해놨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61문 시작. 당신은 왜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고 합니까? 답 시작. 나의 믿음에 어떤 가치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실 만한 것은 아니며 오직 그리스도의 만족해 하심과 의로우심과 거룩함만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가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이 의를 받아들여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우리의 신앙에서 강조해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부족하지 않는 한 가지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실 수 있는 근거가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붙들고 있는 예수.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누구를 붙들고 있습니까? 예수를 붙들고 있을 때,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꼭 붙잡고 있을 때, 그때에만 주님의 의가 나에게 전가되어지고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것이 되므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과 같이, 비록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믿음이 초라할지라도 이 초라한 믿음 덕분이 아니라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 하나님의 의 덕분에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 오직 믿음이라는 말에는요, 무엇이 반드시 연결되어야 되는 줄 아십니까? 오직 그리스도로. 할렐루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오직 믿음에는 반드시 연결되어야 됩니다. 누가 연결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결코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믿음은 믿는다는 신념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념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붙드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눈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떻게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 승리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걸 붙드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서는 여러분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주님 붙잡을 때, 주님이 나의 의가 되실 때, 그분으로 충분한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큰 능력을 맛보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붙들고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기시길 바랍니다. 넉넉하게 이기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